자, 그러면 각자 어, 네, 오늘의
오늘 종목.
음.
종목은
일단 <clears throat> 제가 어, 오늘 준비한 종목은 한화 지주회사.
음,
어, 뭐 이건 차장님 같은 경우는 한화 케미칼을 얘기했지만 한화를 한번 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작년에 사실 제가 그 한화가 막 주가가 떨어졌을 때 한 26,000원 정도 미치면 뭐 이건 충분히 사도 된다 하고 이제 그 이후에 상당히 많이 주가가 올랐었는데 최근에 이제 주가가 조금 바닥에서 또 좀 올랐다가 막 이렇게 민기적 민기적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좀 이슈적인 측면을 보면 물론 한화케미칼 실적 좋아지고 주가도 많이 올랐고 그다음에 한화 테크윈, 그러니까 삼성 테크윈 인수해서 이제 한화 테크윈으로 가면서 이제 한화그룹 자체의 어떤 그 색깔이랄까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음. 자리 잘 잡았습니다.
한 축은 이제 태양광, 그다음에 방위산업.
음,
예전 같은 경우 물론 한화 자체가 뭐 화학산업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하고 있, 었지만 이제는 양대축으로 딱 어떤 산업에 산업에 대한 이 개편을 통해 가지고 제 자리를 좀 잡았다. 그래서 가장 뭐 부각을 될 수 있는 건 한화 자체적인 이제 지주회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 그 한화 같은 경우에 지금 PBR로 한 0.4배수 정도밖에 평가를 지금 못 받고 있기 때문에 극히 저평가이고 실적만 좋아지면 제자리를 찾는 데는 뭐 금방 갈 수 있다.
음, 음.
이게 지주회사를 볼 때 프로야구단을 어떻게 운영하냐에 따라서도 지주회사의 네.
음. 어, 그것도 있어. 그것도 있어.
하나를 보면 사실 돈이 안 되는 돈이 안 됐고 성적이 안 나옴에도 공격적인 투자를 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빛을 보는 시점.
음,
그러니까 이제 사업에 대한 구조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하나 이제 주 하나의 가장 단점 중에 하나가 한화 건설이거든.
음.
한 한화 건설 이라크에서 물려 있는 거에 이게 풀릴 거라 그랬는데 또 물려 있고 막 이래서 지금 이제 사실은 건설 때문에 발목을 잡힌 경우인데 뭐 그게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은 다 쳤다라고 지금 나도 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후배가 얼마 전에 나한테 한화 케미칼 하도 얘기 22,000원대부터 막 얘기를 했으니까 뭐라냐면 <laughs> 한화 케미칼 팔고 한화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나한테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때렸지. 음, 근데 하나 사도 될 것 같아 이제 지금 바닥에 잘 돌아서.
음.
어, 내가 봤을 때는 그 친구가 주식을 잘하는 친구인데.
음.
음,
그리고 이게 또 그게 있더라고요. 두산이 사실 뭐 작년 우승도 했지만 두산이 광고가 한번 대트 났잖아요.
음, 음.
사람의 미래다.
아,
근데
그리고 사람 요즘 겁내 자르고 있잖아.
음.
어, 개새끼들 막 자르더만 보니까 막 이씨.
그렇죠. 맞아요. 신입사원 빼고 막 잘라고.
어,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이 미래가 아니라 사람이
두산이, 두산이, 음.
음.
족같다 이런 거지 그냥. 음.
네. 음.
근데 두산이 우승을 했는데 두산 주가는 왜 이래?
나.
난, 난 그래서 두산을 싫어해.
아 그래도 어쨌든 면세 사업이나 이런 거 좀 의미 있는 그런 한 해를 만들었으니까.
음.
두산 면세사 발표하고 나서 지금 주가 이렇게 개작살났어.
그렇죠. 두산그룹 관계자분이 보시면 어떡하려고.
아유, 난 두산 싫어해. 난 내가 절대 안 사는 종목 중에 하나가 두산 관련주야.
음.
아, 그래요?
음.
난 두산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두산보다는 두산과 관련된 회사들도 음,
여담인데 왠지 서울 다른 팬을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
아, 그래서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건 아니고.
음,
두산중공업으로 내가 매매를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고-
음.
음, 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두산 인프라코어도 매매 많이 했었지 예전에.
그렇죠.
근데 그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 한번 진짜 맞을 때 너무 크게 맞아가지고 어.
음,
또 하나가 뭐 내년에 어쨌든 뭐 그것까지는 솔직히 모르겠고요.
음. 우승 우승 후보야? 네, 프로 프로야구?
제가 뭐
올해보다 좀 잘하나?
내 내년에 두산 한 3위 정도 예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워낙
한화는 한화.
두산 두산 하나
아, 한화가 한화가 3위 정도.
한화 한 3위? 어, 가을에 야구하는 거야, 얘.
아 우승 후보는 알아요.
우승 후보 누구야? LG? 아니, 아니, 삼성?
LG는 LG는 지금 7, 8위 예상하고 있어요.
삼성?
7, 8위.
응.
NC가 요즘에 우승 후보.
아, NC?
음.
어, 그래서 요새 NC가 좀 주가가 좀 올랐나?
내년에 잘못하면 LG 지금 KT한테 내년에 잘못하면 LG 지금 KT한테 질 수도 있어. 지금 그래 조심해야 돼.
그렇죠. 아마 2부 리그 강등 가능성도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조심해야 돼. 내가 LG 팬이지만
이부 리그도 있어?
아니 이제 생길 것 같아요.
근데 LG 요즘 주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좀 야구 구단에다 좀 돈 좀 받을 것 같아.
아, 그래?
하루도 안 쓰던데.
어, 이게
음.
음,
원래 구씨 집안이 좀 그래.
아무튼 뭐 내년도 야구 점치는 것도 재밌지만은 어쨌든 하나의 주가.
음.
그러니까 올해 가장 많이 오른 지주회사가 CJ예요.
어, 그건, 진- 어, 그거는 진짜 좀 맞는 게 있어. 어, 음,
그리고 GS
한화 한화 케미칼이 올라가야 한화도 같이 가.
어, 올라가는 알겠습니다.
음.
또 하나의 이미지 개선을 한번 노려보면 좋겠고 차장님
동반 상승해야 돼. 음. 나는 재산 재추천.
아 대추점
한솔테크닉스 재추천.
다시 한번
한솔 테크닉스.
이게 또 한화랑 관련이 있거든. 한화 테크닉, 한화 테크, 뭐, 케미칼이랑 관련이 있고, 한화 케미칼의 자회사 한화 큐셀에 또 한솔테크닉스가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인버터를.
음,
그래서 그쪽도 매출 비중이 한 40% 가까이 되니까, 뭐 이쪽이 좋아지면 같이 또 덩달아 좋아질 수 있고, 여전히 삼성페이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남아 있고, 그래서 한솔테크닉스를 딴지 걸 수 있는 매니저들 많죠. 많이 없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고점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라고 판단하시는
음, 아, 그러니까 뭐 2만 9천, 3만 원을 눈앞에 목전에 두고 2만 7천 원까지 밀렸는데, 어, 뭐 장이 빠졌을 때 이 정도 조정 받은 거는 아주 주봉으로 보면 아주 건전하게 잘 조정 받은 것 같아서 요즘에 또 유행하는 게 21선을 살짝 깨고 올라오는 게 유행이어서
선전했다.
음,
음,
한 25일선 보는 것 같아, 이것들이. 그러니까 그 정도 타이밍에서 다시 이제 한화 케미칼 그렇게 돌렸는데 지금 또 한번 그 자리가 되지 않았나.
음,
그래서 내가 오늘 우리 그 회사 채팅방에다가 오늘은 한화 케미칼, 내일은 한솔테크닉스 뭐 이렇게
음,
음.
음.
올렸, 음, 그러면서 오늘 오면서 고민하다가 그래 했던 거 다시 한번 예.
뭐 그런 것도 괜찮죠.
물론 뭐 내년도 유망
음,
하자.
종목이니까.
음.
종목을 자꾸 새로운 걸 내는 것도 부담스럽더라고.
그럼요.
그것도
어, 그리고,
새끼를
자, 자산권이잖아요.
음.
그것도 종목 너무.
그게 이게 애들을 너무 많이 나누면 이 관리가 안 돼.
음, 맞아, 맞아요.
어, 어, 어.
관리될 수 있는 종목으로만. 저는 애를 좀, 음, 저는 애를 좀 많이 넣을게요.
가장 좋은 것만 꼽아, 꼽아가면 되지. 음.
음,
저기 뭐야, 심 대표는 무슨 종목?
저는 뭐 내년도 사실 뭐 이런 전망 할 수 하는 것보다 그냥 연말이고 하니까 그냥 좀 심플하게 주식을 좀 생각하려고요.
음, 음, 음.
인터파크.
인터파크.
그러니까 플랫폼 회사들이 너무 많아졌고 사실 인터넷 그
음,
음.
쇼핑몰도 사실 많아졌고 그 사이트들이 많아졌는데 확실한 거는 예매하면 그러니까 무슨 콘서트, 뮤지컬 예매하면 인터파크라는 이미지는 확실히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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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티켓 링크, 그렇지.
티켓. 근데 티켓링크가 생각보다 뮤지컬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노출도가 이거 좀
음,
그리고 옛날보다 많이 좀 죽은 것 같아.
생각보다
티켓링크 얘기 많이 안 해.
음.
어 티켓링크는 왜냐면 그 야구를 원래 티켓링크가 했었는데 그게 이제 뭐 인터파크도 그렇고
음,
이번에 우리 와이프가 한 게 인터파크였나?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아마 인터파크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음.
왜 네이버나 이런 데 쳐도 모든 연동 사이트가 다 인터파크에서 DB를 주고 인터파크에서 그 일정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클릭하면
음.
근데 인터파크에서 공연 관련된 그 예매 관련된 매출 비중이 10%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터파크로 가는 그렇게 크진 않죠. 그렇게 크진 않은데 어쨌든 이제 테마 형성으로 한번 될 것 같고
음, 음,
연말이라.
그리고 중요한 게 왜 인터파크를 했냐면 어쨌든 인터파크하고 인터파크 홀딩스가 인터넷 은행 한번 무너지면서 주가가
음, 음,
음, 음, 개작살나지.
좀 많이 빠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되돌림 현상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좀 큰 그림을 보면
SK 네트워크스는 되돌림 안 나오고 계속 빠지고 있는데.
그렇죠. 근데 인터파크는 아까 말한, 말씀하신 대로 사실 인터넷 은행에 대해 했으면 좋겠지만 워낙 기존 사업에 대한 부분이 좀 탄탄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에이, 근데 인, 인터넷 그 뭐 은행 했다고 했던 애들도 빠졌어. 다
맞아요.
그래. 음, 음.
붙은 애들도 빠졌는데 뭐.
음, 그래서 이제는
다음도 개작살 나고 있는데.
또 안 하는 게 나을지도 몰라.
인터파크 그래.
그리고 나 또 말씀 더
좋네 인터파크 좋네.
음, 어, 해, 해.
아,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는 그런 어쨌든 플랫폼 회사들은 이제 거의 다 세팅이 다 됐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 오늘 내가 딴지 걸고 싶어 자꾸.
왜, 왜, 왜?
몰라 기분이 안 좋은가 봐.
아
안 좋아?
응.
빨리 끝낼게요.
술 한잔 사.
네, 아 오늘 어디 가야 돼서 알겠습니다.
어, 그 인터파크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저 별로 이런 종목들을 그렇게 안 좋게 본 게 너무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대기업도
아니, 더 얘기해. 음, 음, 음,
음.
다 진출했는데 이제는 각 섹터별로 조금은 자기 영역들이 생겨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전문 분야가 따로따로 있다.
네 그래서 그 뭐
그렇죠. 공연 기획 쪽도 인터파크가 또 잘하고 한 있으니까 요즘에. 그렇지.
음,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오늘 놀자주가 엄청 뛰었거든요. 게임주 그다음에 뭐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종목들이 코스닥 시장을 좀 이끌어줬기 때문에
음.
오늘은 화장품이었지 또.
그 네, 그런 분위기가
오늘 뭐 안 오른 게 있어?
음.
그래도 한 많이 오르는
상아 상아 프론테크 겁내 쳐맞았어.
지수가 많이 올랐잖아. 걔는 이제 먼저 올랐고.
음.
뭐 그런 식으로 해서는 심플하게 연말이니까 뭐 한 4, 4, 5%안 올라가지 않을까? 아 올라가는 거 여러 번 되지 않을까?
아, 이 4, 5% 먹자, 좀.
지금 봐봐. 지금 100% 얘기하고 500% 얘기하는데 지금 4, 5% 먹자 그러면 지금 아 단타?
네. 아 또 어? 반찬 반찬도 여러 가지 질리지 않는 밥이 있어야 되고 그러게 되니까
음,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 1년 이자 따먹게 하자고 이런 거지.
아, 알았어.
그렇죠.
그, 그.
그래서
아, 그럼 매일매일 4%씩만 먹으면 그게 얼마야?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접근해봤습니다.
인터파크.
인터파크.
연말 끝나고 공부하러.
알았어. 끝나 어디 가? 우리 버리고? 뭐?
맨날 버렸잖아.
네, 아무튼 저희 한솔테크닉스, 한솔 한화, 그다음에 인터파크 연말에 한번 어떤 분위기 나는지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한화.